겨울철 건강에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 대상은 사람만이 아닙니다. 반려견 역시 겨울철 건강에 주의해야죠. 반려견이 털이 있다고 해서 추위에 강한 것이 아닙니다. 추운 겨울에 반려견도 동상과 저체온증에 걸릴 수 있어 산책하러 나갈 때 주의가 필요한데요. 그렇다고 해서 실내에만 있으면 반려견의 건강에 좋지 않아 스트레스 해소와 운동을 위해서 외출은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농촌진흥청은 반려견과 함께 추위에도 건강하게 겨울을 나기 위한 요령을 소개했습니다. 농촌진흥청에 따르면 반려견의 체온은 대개 37.7도에서 39.2도로 품종과 체형, 털의 형태에 따라 다르지만 생활하기에 알맞은 온도는 15도에서 26도입니다. 그래서 추운 곳에 오래 있을 때 귀나 꼬리, 발가락이 동상에 걸릴 수 있으며 저체온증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특히 털이 짧은 품종은 추위에 약하므로 보온에 더 신경 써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반려견이 동상에 걸리면 주변 부위가 창백하게 변하고 만지면 아파하는데요. 그래서 이때는 마른 수건으로 동상 부위를 감싼 다음 헤어드라이기 등으로 따뜻하게 해줘야 합니다. 그러나 온도가 너무 높으면 조직이 손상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또 발병 부위가 어둡게 변했다면 바로 동물병원을 찾아 진료를 받아야 하죠. 저체온증은 정상 체온 이하로 떨어진 때를 가리키는데 가볍게 나타나면 피부가 창백하거나 떨림, 무기력함, 졸림 증상을 보이고 체온이 많이 내려가게 되면 생명을 위협할 수 있어 초기에 바로 조치해야 합니다. 실내에서 지내는 반려견이라면 바깥 활동 시에 보온이 잘 되는 소재의 옷을 입혀야 하고 산책은 볕을 쬐며 걸을 수 있는 시간과 장소를 골라 계획적으로 시행하는 것이 좋다고 조언했습니다. 집 밖에서 생활하는 반려견은 덮개나 방풍 비닐을 덮어 휴식처를 따뜻하게 해주고 내부에는 깔개를 깔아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체온 유지로 에너지 소모가 크기 때문에 사료량을 늘려야 합니다. 한편 겨울에는 염화칼슘과 부동액을 뿌려 제설하는 도로가 많은데요. 이 때문에 반려견의 발바닥이 다치지 않도록 장화를 신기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또 염화칼슘과 부동액을 먹지 않도록 조심해야 하는데 혹시라도 삼켰다면 위장질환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힘이 없거나 구토 증상이 나타나는지 눈여겨볼 필요가 있으며 외출 후에는 반드시 마른 수건으로 발바닥과 털에 묻은 눈과 물기를 모두 닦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농촌진흥청이 소개한 반려견과 건강하게 겨울을 나기 위한 요령을 살펴봤습니다. 추운 겨울에는 반려견이 따뜻한 체온을 유지하지 못해 저체온증에 시달리거나 심할 경우 사망에 이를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평소 즐기던 산책이 추위 때문에 어려울까 걱정되셨다면 오늘 알려드린 요령으로 조금 더 반려견을 신경 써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번 겨울 산책도 안전하고 행복하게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오겠습니다.